삼각김밥 라면 하나.
모피!
아우 깜짝아. 아이씨 놀랐잖아. 뒤질라고 이씨.
아이고 모피야, 목욕하러 왔니?
세신사 아저씨 안녕하세요.
그래 그래, 이게 얼마만이냐. 깨끗하게 씻고 가렴.
오랜만에 때 좀 밀어야 되는데 요즘 때 한 번 미는데 얼마예요?
이만 오천 원이란다.
뭐가 그렇게 비싸요? 옛날에는 만 원이었잖아요.
모피야, 그때는 네가 어렸잖니. 대인이랑 소인이랑 가격이 달라요.
저 키 여덟 살 때 멈췄어요. 그러니까 만 원 해줘요.
모피야, 시간이 많이 지났잖니. 물가가 많이 올라서 어쩔 수 없어요.
한 번만 좀 봐줘요.
옛날에는 만 원이면 통닭 한 마리는 거뜬했단다. 내가 만 원 줄 테니까 통닭 한 마리 사올래?
만 원으로 어떻게 통닭 한 마리를 사요?
그럼 만 원을 어떻게 때려 밀어주니? 뭐 상반신만 밀어줄까?
만 원인 줄 알고 만 원만 가져왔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
네가 그렇게까지 부탁하니 어쩔 수 없구나. 만 원에 해주마.
아싸!
대신 조건이 있어요.
음?
때밀이 대신 이 망치로 때를 밀어주마. 이 싸가지 없는 토끼 새끼.